아하, 45개. 야, 이거 못 뽑으면 오바야 이거. 아, 못 뽑으면 오바야 이거 진짜. 아하, 죄송합니다. 아. 야, 이거까지 제가 또 뽑아드려야 됩니다. 이거는 미쳤어. 아이디 정말로 미쳤어요. 이거 아이디는 너무 워해머 없으시고 매도 없으시고 신 있다. 면 먹방 무조건 이래야 돼. 45개 45개로 면 먹방 못하면 진짜 저는 나가 돼줘야 돼요. 진짜. 라이칸이다. 어쨌거나 바로 노래 틀고 고고고 갑니다. 면을 못 뽑을 수가 없어요. 제가 또 면 먹방 전문이지 않습니까? 못 뽑을 수가 없어요. 자, 일단은 탑도끼부터 깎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면 뜰까 살짝 설렜어요. 근데 역시나 안 떠요. 갑니다. 면 먹방 갑시다. 면 먹방 갑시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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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일단 룸블인데 서버 한번 옮길게요. 15개 일단은 말아먹지는 않았는데 느낌 좋지가 않아요. 15개, 아, 15개, 10개 까, 아, 10개, 아, 15개. 10개 까서 룸브레이커인데 일단은 말아먹은 느낌이 살짝 있지만 말아먹진 않았고, 면 먹방 가겠습니다. 1-15 옮겼고, 아이, 좀 채널 어그로 좀 끌지 마세요. 똑같으니까 제발 좀 이런 어그로 좀 끌지 마, 진짜. 자, 면 먹방. 이번에는 천천히 하나씩 가면서 간을 볼게요. 주문 외워야 돼요. 주문 외워야 됩니다, 여러분들. 두루두두두 주문 외워야 돼. 무조건 외워야 돼, 이거는. 두루두두두. 야, 역시 주문! 주문 스무스했어. 아, 역시 주문. 야, 매드 먹방. 여기다가 이제 면까지 갈라면은, 야, 여기서 두루두 한번 떴을 때, 주문이 받아줬을 때 노래 바로 들어야 돼요. 갑니다. 갑니다. 주문 외웠을 때 하나 둘 가야 돼. 면 각이야. 이거 진짜야. 가자. 딱 나왔어. 각 나왔어, 이거. 각 나와서 갑니다. 하나, 둘. 아, 신 개새끼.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거지, 이거지. 이걸 노렸어, 내가 이걸 노렸어. 그렇지. 야, 이거야. 주문의 힘이 이렇게 대단했다. 야, 주문의 힘. 와, 진짜 미쳤다, 진짜.
야, 주문의 힘 너무 대단했다, 여러분들. 와, 매드의 정령포의 신 3개 연속으로 매드, 신, 정령포. 말이 됩니까? 그냥 3개로, 그냥 마지막에 이게 잘 생각해보면요, 마지막 3개에서 매드, 신, 정령포 뜬 거랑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말이 돼요, 이거. 와, 주문의 힘. 자, 이제 남은 거는 이제 라이칸스로프, 그리고 워해머 등등, 팔라딘, 당나 다 뜨자. 30개인데 이거 뭐 하나둘로 편하게 가겠습니다. 하나둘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편하게 갈게요, 이거. 하나, 둘, 당나 떴어. 당나 떴어. 하나, 둘. 야, 무슨 그냥, 아, 너무 잘 떠, 갑자기. 주문의 힘이 이렇게 대단했어, 여러분들. 와, 너무 잘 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이런 중복은 좀 너무한데, 근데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쎄한데 느낌. 중복. 이분도 사신이야? 와, 무슨 사신이야, 사신. 서버 한번 옮길게요. 아, 미친 거 아니야. 신 이거 확률 패치했어. 오바야. 신 이거 확률 패치했어, 진짜. 요번에는 라이칸이랑 팔라딘 저격 갑니다. 자, 워해머까지. 셋 중에 하나만 뜨자. 셋 중에 하나만. 갑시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도적자. 하나, 둘. 아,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짜증날락한다. 이제 좀 신 좀 그만 뜨자. 전계정에서도 신 5개인가 6개 떴는데, 아, 씨. 주문해오자. 두루루루두두두, 두루루루두두두, 두루루루두두두. 안해, 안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마지막 뭐야, 이거. 정령포랑 다 뽑고 이게 뭐야. 잠시만요. 라이카는 뽑아야 돼요. 아무리 그래도 라이카는 뽑아야 되거든요. 세 개의 기적 갑시다. 세 개의 기적. 아까처럼 가능, 이거. 충분히 가능해요. 아니야, 세 개의 라이카 뽑아야 되는데.
여러분, 13,200원짜리예요. 한 개에 6,600원, 13,200원이기 때문에 두 개 남은 것도 상당히 많은 개수예요. 6,600원짜리입니다. 한 개도 충분히 많은 개수입니다. 이거 충분히 뽑을 수 있어요. 이것도 그냥 바로 라이칸스로프로 가자. 자, 마지막 하나. 마지막이 너무 안 뜬다. 이거 여러분들, 이 자식이 잘못했어. 이 자식이 잘못했어. 요거 몇 개야 이거. 이 자식이 잘못했어. 육신이에요 여러분들. 이놈이 잘못했다. 그리고 또 이것도 두 개. 아니, 신중복 왜 이렇게 잘 뜨죠? 좀 심각할 정도로 잘 뜨거든요. 이거 신만 아니었어도, 이거 신이 다른 최고급이었어도 라이카, 뭐 팔라디, 뭐 워해머 싹 다 뽑았어. 솔직히 싹 다 뽑았고, 일단은 팔라딘 이거 바로 먹고, 팔라딘 일단 이거 바로 먹고, 팔라딘 없죠. 이거 팔라딘 먹고 버프를 받아야 돼요. 팔라딘 일단 바로 먹고, 여기서 바꾸면, 아, 잠시만, 주인분 빙보 함 가나요? 빙보 조금 가나요 이거? 룸블 1강 좀 갈갈이 좀 해드릴까 제가? 이 계정은 뭔가 좀 살리고 싶은 마음이 좀 들어요. 예. 갈갈이 하는 것 중에서 갈면 안 되는 거. 초월 근화 빼고 갈갈이? 아 뭐야, 한 개 빠졌다. 아씨. 요것만 갈게요. 이제 마일리지 얼마냐? 와, 개수 봐라 마일리지. 이거 미쳤다. 마일리지 미쳤고, 요거는 일단 랜덤 오픈 좀 해야 돼요. 왜냐면은 뭐 몇 칸 채우지도 않고 빙보 돌리면 개손해거든요. 그거만한 개손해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 왜 이렇게 안 뜨냐? 제 떠주고, 요것도 꿀팁이 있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까다가 좀 칸수 좀 채우다가, 뭐야! 아니 그 말이, 아니 왜 이렇게 최소한 개수로 빙고가 돼 이거? 왜 이렇게 최소한 개수로 빙고가 되냐? 말이 돼? 아니 뭐야 이게? 아니, 손해요 이거. 확정 오픈해야 되는데. 아 뭐야. 아 너무 빨리 채워줬잖아. 아 너무 벌써 한 줄 채웠어. 350채 해야 되는데. 좋아. 한 칸만 더 채우면 700 갑니다. 한 칸만 더 채우면? 요렇게 도중도중 한 번씩 700 하면 섞어줘야 돼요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700이. 뭐야! 개이득인데? 한 칸만 더 채우고 빙보. 오케이 됐다. 여기서 이제 빙보 돌려야 돼요. 대리 몇 개 남았냐고요? 한 두세 개만 더 하고 대리 그만하라고. 너무 오래 하면 안 되니까 대리도. 여기서 이제 빙보를 빙보를 만나게 해줘야 돼. 빙보를. 잠깐만요. 제발. 요번에는 노래 틀고 하나 둘로 가볼게요. 그러면 하나 둘 아까처럼 똑같이 하던 대로 할게요. 아, 맨날 노래 넘기는 것도 귀찮다. 하나 둘로 하자. 이것도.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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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씨발. 이거 있잖아요. 해독기보다 안 떠. 이거 해독기보다 안 떠. 해독기보다 안 떠. 이 새끼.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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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여기서 랜덤을 한 칸만 딱 채워주. 아니요, 이거 확정해야 돼 님들아. 이건 확정해야 되는 게 네 칸이라서 확정해야 돼요. 그 다음에 해야 돼. 이게 맞는 거야. 네 칸이라서 확정해야 되고, 여기서 랜덤에서 한 칸 더 떠야 돼. 랜덤에서 나와줘야 돼. 랜덤 안 나오면 나와 빨리. 왜? 그렇지. 좋아. 두 칸 남았고요. 더 갈 거 없어요? 갈 것도 없어? 갈 거 없네. 아씨. 그렇다면 한 칸만 더. 그렇다면 한 칸만 더. 제발. 간다. 한 칸만 더. 챙겨. 제발 한 칸만. 한 칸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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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뜨냐? 안 뜨 말고. 꺼져. 아, 안 떠. 자, 여기까지 아이디는. 일단은 좀 약간 뭔가 크게 좀 살렸다는 기분이 드니까 상당히 좋네요. 일단은. 아, 마지막에 그 해독기 마지막엔 20개 정도가 조금 못 봐줄 정도로 망하긴 했는데 따봉 나이스.